얼떨 수도 있어.
막 끝나는 거 아니야? 아무도 안 돼.
아, 재수없는 소리 하면 안 돼. <laughs>
뭐야?
페르노스.
페르노스. 이제 먹어요.
이전인가 보다. 다 일곱이네.
어디죠?
아, 쟤는 스펙 애들, 스펙, 스펙.
음, 맞아, 스펙이들이야.
아, 잘하는 애들이네.
아, 오, 오랜만에 오네.
바로 가운데 클릭해. 너 풍조 바로.
바로 올려요.
전 못 받았지만 괜찮아요.
일 번부터.
날렸어.
아, 나 내려왔다. 아니다.
사격.
괜찮아, 클릭해, 계속.
나 침묵.
나
주보 올려요, 우리도.
나 일단 클릭하고 있어.
징장부터 할게.
나 위에 있어?
클릭했고.
오케이.
해가?
일 번 가.
우리 지금 몇 번?
일 번, 일 번. 이 번 가.
이 번 전보야.
이 번, 삼 번, 삼 번.
전보 잡아.
해가?
아씨.
아,
가을 전부, 가을님 전부 줄게.
어, 해봐.
아.
삼 번 가요.
아, 맞네, 미안해! 또?
아, 만렙 있구나.
아, 미치겠네.
아, 언니. 와, 씨.
아, 보복 만렙이다.
뭐야, 이, 이 소리 뭐야? 나, 나 떨어졌어?
음.
수호 만렙이야, 수호 만렙.
음.
삼 번. 삼 번 되지?
선생님.
일 번 가요. 일 번 가.
나 신속.
불사.
정말?
일 번.
일 번 가.
일 번 죽일 수 있어?
난 이게 뭔가 했네.
어.
대박이다.
괜찮아, 지금 쓴 게 나아, 오히려.
일 번 참가. 일 번 달피.
일 번 계속 가.
가을이. 나 차단.
죽이자. 일 번.
성물? 성물? 아니, 뭐야, 이거 시, 시속 느려지는 거야?
어, 가을, 가을님 죽는다.
쾌강?
괜찮아, 괜찮아. 일 번 갈 수 있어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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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일 번 나파면 땡게.
오케이.
면제?
다 땡겼어. 일 번 보내야 돼, 이번에.
가을.
가라, 좀 좀.
아.
이 번.
나이스.
성물.
아, 힘들다.
해가?
이 번.
아,
이 번 땡겨놓을게.
이거 뭐야?
가을 계속 점사해요.
돌아야 돼, 가라. 돌아, 돌아, 돌아.
삼 번 가, 삼 번 가, 삼 번 가.
가려.
일 번 일어났어. 일 번, 일 번.
일 번, 어, 일 번 가. 일 번 딸.
안 돼, 가라. 네.
아, 제발.
아,
우리도 보냈, 아.
이슬 언니.
아.
아, 괜찮아.
가을이 부활 들어갔어?
일 번 가. 이슬 점사해요, 이슬 누나.
발이 올라간다.
아,
아.
언니 자부대야?
이거 뭐야, 이거.
괜찮아, 이 타이밍만 버티면 돼.
마비야, 나.
권능이.
이 번 가.
자부 안 돼, 아무도?
나.
나 잡을게. 가라, 또 죽었다.
이 번 개딸.
아, 마비.
괜찮아, 괜찮아.
가을이
이
삼 번.
십오해라.
번 다이.
아.
일 번이라.
일 번 가자.
누나 떨어지면 다시 위로 올라가.
권능 점사다.
언니 부활은 들어갔어요. 권능이도 아니면 십오해.
이번 전보. 일 번 가, 계속.
언니 전보요?
아, 죽겠다.
이거 핑핑핑 존나 웃기네.
괜찮아, 괜찮아. 이 타임만 버티면 돼.
나 점사. 나 보호진. 땅.
삼 분 남았어, 삼 분. 최대한 버틸게, 여기서. 가을님 점사예요.
나 탱보.
우리 일 번 계속 가.
내가 가을 따라갈게, 언니.
나 점사.
아, 띵. 간다.
일 번 갔어, 이 번 가.
아,
나,
다시 올게.
이 번 딸. 삼 번. 일 번 가자.
권능아 멀어서 다시 와야 되겠다.
일 번 아직 안 일어났다. 삼 번 일단 봐. 일 번 봐.
계속.
아,
나 마비. 우리 치유 없어?
버티기만 할게, 그냥.
응.
얘네 일 분 안 먹는다.
왜지?
가운데를 안 먹어.
왜?
폭 나오니까.
나 소부 땡기는 중. 가라.
좀 숨었다 올게. 어, 인도스시 왜 있어? 일 번 계속 가. 육 번 먹는 중.
아, 또 떨어졌어. 정말.
슈베. 부활돼야?
뭐, 뭐, 난,
나 다시 올라가.
일 번 컷, 이 번.
나 방패 어디 감? 미친 거 아님?
아,
이 번 가자.
어, 아파, 씨발.
가을 점사.
나 띵.
나 레신저.
일 번 가자.
아, 밀렸어.
너 전보 줄게.
이슬 언니.
너 전보 줄게.
언제 끝나자, 변신.
붙어, 붙어. 일 번 가.
회가, 호가.
일 번 버리고 이 번 가자.
일 번 죽임.
나 마비.
가을 죽는다.
나 마비.
변신 끝날 때까지 어쩔 수 없어.
오 분 버텨야지 뭐.
변신 거의 끝나가나, 이제?
오 분 됐는데 끝난 거 아니야?
이
발이 일어났어.
어, 소리가,
이 번 가.
바로 변신한 게 아니라서.
일 번.
일 번 나왔다.
권능이.
아니야, 얘 거의 바로 변신했어.
어, 얼추 끝날 때 됐어.
나 다시 올게.
부활 들어갔어.
나점, 나점, 나점.
슈베다.
안 돼.
한 번만, 아.
아, 안
그냥 계속 타고 와.
슈베 부활 안 넣어.
가을님 점사.
나, 노, 나, 다시 올, 확 그냥 올까?
돼, 안 돼, 안 돼.
응, 중앙 타 그냥.
아.
어차피 얘네 클릭 많이 못해가지고.
가을이는 어쨌건 부활 들어갔어.
이제 변신 끝날 때 된 것 같은데.
팔백.
아, 나 이거 너무 싫다.
아, 끝났, 끝났다, 이제. 끝, 이제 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회오리 이거.
언니 십.
뭐야?
나 씹어서
아, 이제 끝났어.
네네.
아,
이, 이제, 가 말어.
이라고.
가야 돼?
와, 와.
일단 계속 와야지 뭐.
삼십 초 남았어.
우리 디피 뭐 남았어, 치우들?
나 다 썼어.
나 있어. 나,
다 십오해, 다 십오해. 빼자, 일단. 다 죽어요. 한꺼번에 같이 나가게.
아, 나, 올라가, 올라가자.
이십 초 남았어. 아니야, 보복, 보복.
네, 먹는다, 이제.
괜찮아, 괜찮아. 십오에서 나와요, 바로.
이렇게. 오?
포 안 나왔지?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이거 타고 가자.
나 탔어.
가을님 바로 오셔야 돼요. 바로 타요.
나 차단이랑 신속 돌아왔어.
이제, 이제, 이제 죽이자.
음. 일 번 가자.
한 단계.
아우, 손안.
나 위야.
이 번. 콩 내가 먹을게.
나 차단 바로 올려.
오케이.
빵?
이 번?
이 번.
아,
삼 번.
나 신속. 나 중앙 클릭 좀.
가을이.
오케이.
가을이 폭. 아니야?
내가 서고.
아, 나 간다.
뭐야?
왜, 왜 이렇게 빨리 죽어, 우리? 일 번 다시 가요.
언니 부활 들어갔어요?
정말. 어,
일 번 계속 가. 일 번 딸.
땅.
나 클릭 못해.
이 번 가.
슈베.
수배점.
해가.
이 번 넉백 한 번.
중앙 클릭해볼게.
아, 야.
일 번 가자, 일 번 가자.
아, 씨, 잘렸다, 씨. 다 했는데.
일 번 전보 이 번.
한 번.
클릭해봐, 펭귄.
음,
가을님 좀 돌아요. 전보 펭귄한테 들어갔어요.
하고 있어.
해가.
이 번 폭 쏜다. 보내야 돼.
어, 했어.
아, 못 보냈다.
아,
이제 수바야.
오케이.
오케이, 일 번.
일 번. 아, 일 번 전보다.
일 번 전보 끝나.
일 번 전보 끝나가, 전보 끝나가.
우리 거 떴다.
전보 끝?
오케이, 우리도 수바. 이거 풀어줘야 돼, 빨리.
아.
일 번 딸.
아, 가을이 올라왔구나.
가을이. 수배양 점사.
일 번 딸.
어디 있어, 일 번?
삼 번 가자.
오케이.
바로 삼 번 가자.
나 사이드 클릭 좀.
삼 번 딸. 사 번.
아!
사 번 가, 사 번 가.
개까비.
다시 일 번.
가을이.
이지랑 점사.
일 번 딸이다.
면제.
아, 한,
쟤는 면제. 주보.
제발 힐 좀만.
힐 들어왔어, 누나.
하고 있어.
우리도 주보. 오 초, 오 초.
동물?
하회점사.
가을 점사.
해가.
주보 올릴게.
긴갑이다. 이 번 거 가까이 긴갑인데?
어, 이 번 가자, 이 번 가자.
나 주보일 때 이거 끝에 있는 거 하나만 클릭할게.
아.
음, 이번 달.
클릭은 했어.
이번 땡길게. 이번 달. 이건 보낼게, 일단.
나 띵이야.
야, 딸.
아, 씨발.
정말.
아, 포기 안 죽었어.
개딸인데, 아. 돌자 돌아오면 이제.
일 번 가자, 다시.
아, 못됐다. 가라.
일 번 끊어줘, 일 번 끊어줘.
나 침묵.
일 번 충격 없어? 이제.
일 번 넉백 한번, 아니, 수갑이다. 일 번 전보, 이 번 가자. 야, 슈베 전보 들어갔다.
아, 개딸, 씨발.
이 번 땡길게. 눕혀, 이 번. 보내야 돼.
왼쪽.
아, 가을이, 가을이, 가을이.
일 번.
나이스!
이라고 있어요?
이거 전보.
빼가.
수갑. 삼 번 가자. 삼 번 소분. 일 번 일어났어. 일 번 가. 일 번 전보네. 삼 번 가. 이 번 일어났다. 이 번 볼 준비. 이 번 가자.
뛰었어.
왼쪽 중.
오케이. 이 번 땡겨. 슈베점인데. 펭귄점.
일 번 저 안 끝났나?
일 번 가자.
어, 나 아니야.
일 번 가자.
가르쳐, 가르쳐.
일 번 딸. 아, 넉백, 씨. 나이스, 이 번.
나이스, 다이.
이 번 위에 있어. 삼 번 가자.
삼 번 갈 때, 가을님이 사 번만 견제해줘요.
내가, 내가 견제할게. 내가 견제.
오케이, 오케이.
일 번
삼 번 가죠.
우리 남아,
일어났어.
일 번 가자.
이슬 언니.
일 번 땡겨.
나 내신 좀.
나 철벽.
일 번 가. 계속.
나점.
건수가. 일 번 차가까지 뺐, 빠졌어.
오케이.
아, 애미 없어.
어. 정말.
일 번 넉백 다시 한 번. 치우까지 넉백이야. 일 번 계속 가.
언니, 아, 언니 거기 클릭 안 되지?
해강?
이 번.
언니 할게.
야, 사 번 보자. 사 번 소보.
나 애미 없어.
어.
사 번 가죠. 내가 삼 번 갈게.
오케이, 사 번.
어, 바뀔 수 있어?
어.
나 사이드 거 마지막 하나 남은 거 클릭하고 있어.
아.
사 번 마, 오케이. 사 번 충격 없음.
삼 번 딸이야. 삼 번 딸이야. 삼 번 중에 빠졌다.
사 번 마, 사 번 마비, 사 번 마비.
나 중앙 클릭 좀.
사 번 같이 갈게.
아, 가리, 가리.
사 번 같이 갈게. 사 번 같이 갈게.
중앙 클릭했어.
가을이 내가 그거 꼈, 했는데.
이 번 가죠. 이 번.
수양자.
이 번 가죠.
나점.
가을이 부활돼? 나 차단.
안 돼, 안 돼.
나 충격.
다시 와, 그냥.
내가 환송 걸었는데.
한쪽 걸었다.
어,
사, 사 번 클릭 좀.
아, 지워졌어?
이 번?
아,
다시 와, 그러면은.
아.
넘어갔어.
이 번 가자. 쟤나 클릭했다.
나점.
해강.
이거, 이거, 이거.
속박 이거 슈베 먹어, 슈베. 일 번 가자.
나 중앙 다시 클릭 중이야.
이거, 치유 하나 걸고, 치유 하나, 치유 하나 걸고, 치유 하나 점사.
일 번 위에 있다. 오케이. 삼 번, 삼 번 점 사.
오케이, 삼 번 점사 하면 내가
아, 슈베.
살아야 돼.
사 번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힐 없어, 힐 없어.
전부 들어왔어.
사 번! 아, 잘못 썼다.
사 번, 사 번 속박 해놔. 삼 번 가요.
아, 잘못 썼어, 잘못 썼어.
아, 얘 안 보이네. 내가 올라갈게. 아, 나 띵.
아, 가을이.
이거, 저 폭 나오면은 좀 아껴야겠다.
내가 올라갈게.
삼 번 딸.
가을이.
삼 번.
나 있어, 나 있어. 내가.
삼 번 넉백.
아, 걸렸어.
삼 번 조금만.
나 중앙 클릭 중이야.
오케이. 삼 번 조금만 더.
클릭했어.
아, 뭐 걸렸어.
점수는 어쨌건 잡았다. 나 신속.
아, 아.
삼 번 딸.
띵이다.
사 번 가자, 사 번 가자.
나이스, 다이.
죽으면 안 돼.
나 디피 올렸어.
태강.
일 번 가. 이 번 가, 이 번. 가을 점. 삼 번 가자.
사이드 게 하나가 클릭이 자꾸 안 돼.
사 번 가자.
나 끝에 거 클릭 좀. <coughs>
치우만 자르면 돼, 이제.
삐용.
가을이.
죽을 수 있어, 이거.
어, 다이스팅.
나 보석보.
나 마비 좀.
아, 사 번 딸! 사 번 딸!
사 번 땡게.
선물.
아, 가을이, 아.
아.
괜찮아, 괜찮아. 일 번, 일 번.
다이, 일 번. 아, 일 번 뭐야, 전부 아직. 이 번.
이 번.
아니, 안 보인다.
아, 땅 켰어, 땅 켰어.
이 번 내려왔어.
가을이 중앙탕. 일 번 클릭.
나,
어.
잘랐어.
이 번 가자, 우리는. 삼 번도 왔네.
오 번도 클릭.
아, 가자. 아, 가, 뭐야, 쟤. 너 콩 맞았니? 선물해줄게. 나 내 신속이야.
일 번부터 가봐. 오 번 클릭 중이거든?
오 번 치고 있어. 클릭 못해.
오케이. 일 번도 클릭 중.
일 번 클릭.
일 번 가, 우리.
가을이 다시 환소.
나 마비?
사 번 클릭. 사 번 내가 박을게, 사 번 내가 박을게. 야, 사 번 들어와봐, 사 번. 사 번 한 번에 들어와봐.
사 번?
사 번 딸이거든? 가은이 전보 줄게.
하고는 있어.
사 번 같이 가요.
아,
이슬
사 번 딸.
나이스.
삼 번, 삼 번, 삼 번.
얘들아. 빨리 움직이자.
아, 제발.
삼 번 땡겨.
아, 넘어왔어. 나이스, 다이.
일 번.
와, 나 M 없어, 언니.
나 옆쪽 거 클릭 하나 하고 있어.
이 번.
지금.
오케이. 이제 클릭해도 돼. 이 번 충 없다, 넉백. 오 번.
아, 이 사장.
점수차가 많이 안 나서.
이거 사제들 다 클릭해.
아, 지금 점사하고 있어서 안 돼.
아, 잠깐 하고 있어요.
아, 이슬 누나 말고.
오 번 돼지.
오 번 그냥 보내, 보내, 보내. 보낼 수 있어.
아, M 뭐냐, 뭐. 어차피, 아, 나 이거.
오케이. 이거 내가 클릭할게, 하나.
하나만 클릭하면 돼. 어, 어, 오케이. 나 중앙 대기. 가을이.
너 정화 좀.
아.
육 번 잡을 수 있으면 잡아줘. 아, 이거 뭐야.
안 되니?
정화 좀, 정화 좀. 오케이, 클릭했어. 가운데 클릭.
어.
수업 못 죽이나, 이거?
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
수 마비야. 좀만 버텨봐. 나 클릭하고 있어. 클릭했어.
아, 죽이자. 아, 왔다, 왔다.
사 번 가자, 사 번 가자.
해강?
사 번 땡겨. 가운데 클릭하는 거 잘 봐줘.
오 번. 아, 아직 안 한다.
아, 가을, 가, 어, 맞아.
육 번 내가, 내가 견제할게. 삼 번부터 가. 가을님 반대쪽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? 사격이랑 마도 지금 위에 있거든?
육 번 클릭.
육 번 클릭. 어, 일 번 내려왔다. 일 번 가자. 애들 다 클릭 중이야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사 번, 사 번.
사 번.
일 번부터 가죠, 나머지는.
일 번 전보야?
한번.
애들 다 클릭한다. 사 번 클릭.
음.
삼 번. 삼 번 반피.
아, 개놈의 새끼. 삼 번 가자, 삼 번.
아직 점수 괜찮아.
허리.
허리. 땅.
힐하고 있어.
전보 줄게. 땅 끝나면 전보 줄게. 우리 일 번부터. 일 번 전보, 이 번.
이슬 언니. 나, 아, 안 되겠다.
이 번. 삼 번.
슈베.
해강?
육 번 클릭하네, 이 새끼.
어, 얘네 점수 때문에. 나도 클릭하고 있어, 중앙.
한번 다, 다, 다 해.
일 번 가요, 일 번 가요.
어, 했어, 했어. 중앙 클릭했어.
오 번, 오 번, 오 번.
일 번, 우리 일 번부터.
아, 가을 또
한번 죽였고.
가운데 가을이.
펑인가 보다.
해가?
일 번 높여. 애들 주보.
나 차단.
치우 오기 전에, 나이스.
오케이, 이 번. 이 번 없고, 사 번, 삼 번.
육 번 클릭.
육 번, 육 번.
육 번 가자, 육 번.
응지 걸었어.
오 번.
오 번.
오 번 클릭.
오 번 내가 막을게. 육 번 막아줘. 오 번 내가 견제할게.
어.
나 사이드 거 그냥 계속 클릭해.
오 번 죽었어. 다 클릭해, 이거. 내가 저쪽으로 클릭할게.
어, 육 번 갔다.
애들 나온다.
나 신속 삼십 초.
쟤네 주보 없고 우리 주보 있어요. 이거 가운데 클릭만 막아주면 돼, 요번에.
정훈아, 위로 올라가.
위로?
어.
가을님도 위로 올라가요.
가을이랑 같이 위.
어. 가운데 클릭. 양옆에 클릭 다. 애들 요번에 폭 달고 올 거야.
아! 떨어졌어, 또.
그냥 선주보 올릴게, 요번에. 애들 오면은.
예.
애들 온다. 우리는 일 번부터. 클릭만 막아줘.
애들 주보. 아, 우리 거구나. 오 번 클릭.
아, 애들 위로 올라갔다.
어.
저쪽 위로 올라갔다.
다 내려와요. 반대로 가면 돼. 오 번 가.
오 번 달! 오 번 달!
오 번 가.
이 번 클릭.
나 정 한 번만.
나이스.
이 번 막았어. 이 번 가자.
나 신속 올려.
이 번 버리고 삼 번. 사 번 막을게, 내가.
오케이.
삼 번 가.
육 번 클, 육 번 중앙.
가운데만 막아줘, 펭귄.
돼지, 돼지.
이 번 가, 다시.
어, 오 번.
이 번 전보.
현재.
사 번 가. 육 번 내려온다.
아,
어, 육 번 치고 있어.
수박.
나이스.
이거 나파면 땡게, 이번에.
일 번, 일 번.
어, 나파면 땡게. 아이고, 수박도 넣었네. 이 번 가자, 우리. 펭귄은 그냥 클릭하는 것만 막아.
어, 오 번, 어, 나 나포.
이 번 전보야.
사 번.
애들 다 클릭이야.
일 번.
가운데 전보.
뭐,
자,
이 번. 이 번 내가 막고 있어.
일 번.
오 번도 클릭.
오 번 치고 있어. 일 번.
클릭하는 것만 막아. 클릭하는 거 봐.
오 번 가자, 오 번. 일 번.
오 번 딸. 일 번.
일 번 돼지.
이 번.
이겼어, 이겼어. 어. 일, 이 번 계속 막고 있어. 육 번 막아.
아, 아 이거 맘대 존나 힘드네. 존나 개사기네.
클릭해, 클릭. 사이드 클릭. 다 빠진다, 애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했어요.
아, 존나 힘들다.
어, 수고하셨어요.
그랬어.